십이월 이십육일 만만한뉴스입니다. 내년 예정된 UN 장애인권리협약 이, 삼 차 국가보고서 병합 심사를 앞두고 정부가 공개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오전 보건복지부와 한국장애인개발원은 서울 여의도 이룸센터에서 장애인권리협약 국가보고서에 대한 공개 토론회를 개최했다고 밝혔는데요. 장애인권리협약은 장애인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UN 인권협약으로서 우리나라는 이천팔 년 십이월에 국회에서 비준해 이천구 년 일월부터 발효됐습니다. 장애인권리협약 제삼십오 조에서는 협약 발효 후 이 년 내에 이행에 관한 국가보고서를 제출하고 이 차부터는 사 년마다 후속 보고서를 제출하도록 의무화하고 있는데요. 다만 UN 장애인권리위원회에서는 이천십사 년 일 차 보고서 심의 이후 간소화 절차에 따라 내년 이, 삼 차 국가보고서를 병합 심사하기로 결정하고 지난 삼월에 쟁점 질의 목록을 채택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관련 연구 용역과 관계부처 회의 등을 통해 국가보고서 초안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국가보고서 작성 배경과 작성 경과, 작성 방향 및 주요 내용 발표 후 지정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정부는 토론회 결과를 반영해 국가인권위원회에 의견을 요청하고 장애인 정책조정위원회 등을 거쳐 국가보고서를 확정해 내년 삼월 구일까지 UN 장애인권리위원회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장애인 고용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육백다섯 개 기관과 기업의 이름이 공개됐습니다. 그중 국회는 삼 년 연속 장애인 고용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심지어 다섯 개 교육청과 두 개 공공기관, 그리고 민간기업 백육십 곳에서도 삼 년 연속 장애인 고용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 문제를 지적받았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장애인 고용 의무 이행이 현저히 저조한 육백다섯 개 기관과 기업의 명단을 지난 이십 일 공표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을 기준으로 명단 공표 기준에 해당돼 사전 예고된 천백십 곳 중 지난 십일월까지 신규 채용 등 장애인 고용 증진을 위해 노력한 오백다섯 곳을 제외하고 육백다섯 곳이 최종 명단 공표 대상이 됐습니다. 우선 명단 공표 대상 육백다섯 개소를 부분별로 살펴보면 국가자치단체 일곱 곳과 공공기관 열아홉 곳, 민간기업 오백칠십구 곳입니다. 국가자치단체의 경우 국회와 인천광역시 교육청을 비롯해 여섯 개 교육청이 명단 공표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공공기관의 경우 중소기업연구원과 서울시립교향악단 등이 포함됐고 민간기업의 경우에는 대기업 집단에 속하는 한진그룹의 대한항공과 포스코그룹의 포스코건설을 비롯해 상시 삼백 명 이상 기업 오백칠십구 곳이 포함됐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웰페어뉴스 홈페이지와 장애인신문, 복지TV 뉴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